걔가 나한테는 사기꾼이야. 그치? 그럼 누가 만들었어?
음, 내가 만든.
내 친구 아니야. 내가 만든 거야.
음.
그렇기 때문에 착하게 살지 마세요. 바르게 살아야 돼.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천지당 세라보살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가워요.
이번에 선생님이 저번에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그 말씀을 잠깐 해주셨어요. 착하게 살지 말아라.
아, 음,
남을 위해서 살지 마라. 뭐 이런 말 뜻일까요, 선생님?
음, 음.
어.
자, 이게 정법은 뭐냐면, 이 착하게, 착한 사람도 나쁜 사람도 되지 말아요, 사실.
음.
어.
음.
그리고 내가 너무 번잡하게 무슨 일인가 할 때 내가 중심을 못 잡고 내가 내 할 일을 다 못하고 이리 흔들리고 저리 흔들리다 보면은 신에서 진짜 아끼는 사람은 내 주변의 모든 인연줄을 끊어놓을 때도 있어요.
음.
음, 너 혼자, 혼자 있어라.
음.
뭐 신을 원망하거나 뭐 누구를 탓하거나 그럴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시기적으로 내가 뭔가를 지금 못 깨우치고 넘어간 게 있고 과정이 있고 또 공부할 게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이 주어지는 거거든요.
음. 음.
혼자만의 시간이라는 것은 굉장히 값진 겁니다.
음.
왜 나는 혼자일까? 어, 왜냐면 나는 신에게 선택받은 사람이고 착하게 살지 말라는 말은 애들을 키울 때 착하고 예의 바르게 이렇게 키웁니다.
음. 음. 음.
그렇지만 착하고 예의 바르게 키운다고 하면, 근데 엄마들이 이래요. 어디 가서 한 대 차라리 때리고 와라 이러는 분들도 많지만 이제 차라리 한 대 맞아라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 어, 잘못된 거예요. 맞아요.
음.
이건 맞고 살아야 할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음.
그쵸?
그쵸.
예. 서로가 서로를 존중해야 되는 인격체들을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착하게 살면 남을 피해줍니다.
음.
왜? 내 가, 내 가족들이 봐도 답답한 것도 피해주는 거야.
음.
또 착하게 살다 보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내 친구가 돈을 빌려가서 내 돈을 안 갚아도 되는지 알아. 이런 식으로 내 친구는 그럼 착한 사람이야. 걔도. 근데 걔가 나한테는 사기꾼이야. 그치? 그럼 누가 만들었어?
음.
내 친구 아니야.
내가 만든.
내가 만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착하게 살지 마세요. 바르게 살아야 돼. 바르게 살아야 되고, 양심적으로 사는 거하고 정직하고 솔직하게 사는 거하고 또 틀려요.
음.
내가 내 양심의 잣대에서 바르게 사는 것이 그게 정법이고 그게 바른 길이고 그게 신이 원하는 길이지, 이게 어, 거짓말 안 해야 되기 때문에 그것도 멍청한 거야.
음.
바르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남에게 어, 착하게 산다고 그래서 그게 피해, 그, 그거는 내가 남을 피해 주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착하게 사지 마시고 바르게 사세요.
음.
이, 너무 착하게 남들이 나를 이용할 수 있게끔 바보처럼 살지 마시고요. 또 내 앞에 무엇인가 먹잇감이 왔을 때는 그것도 쟁취하는 것도 또한 내 것이에요.
그거를 거절하는 게 양심적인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너무 해드릴 얘기는 너무나 많은데, 그래서 이것도 잘 풀어서 더 긴 시간이 있으면 이렇게 해드릴 수 있는데, 어쨌든 전화 주시고요.
음.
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진짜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것 같아요. 진짜로. 마음에 좀 울림이 있네요.
네. 그래요.
네.
예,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